그렇지 호재야 나이스.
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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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저기요.
메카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싸.
아싸.
잘했잖아요.
전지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나가진 않았어.
어, 저도 그래서 골목만 살짝 살짝.
저는 나가려고 했는데 전지가 넣어줬어요.
와!
넣어줬어요.
와!
으아,
갑니다요. 쟤네 완전 지옥의 그거예요.
아, 존나 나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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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사인공인데 너무 밀어낸다 얘.
바로 여기에 있어.
뭐, 뭐, 뭐 좀 보여요?
딱총이다.
딱총이다.
뭐예요?
딱총 새끼.
님이 거기서 어슬렁거리면
어, 어, 어그로 끌면 오긴 하겠다.
지나간다. 곧 지나간다. 됐다.
멋진
나이스. 얼마 안 남았어요. 컷, 좋아.
이 뭔?
좋아.
나랑은 다르구나. 악연은 여기까지. 어? 솟아라. 악연은 여기까지. 스톱.
와.
아, 클래시. 악연은 여기까지. 솟아라. 당신들의 시간 이쪽입니다.
세 명. 나 죽었어.
아프실 겁니다. 자.
나아가기 위해서.
뭐야, 시키리피트가
역시 믿고 있었어요.